조금 전에 세 분 연사께서 이미 좋은 얘기를 다 해주셔가지고 제 얘기는 아마 기존에 이미 했던 얘기를 다시 정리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의 전체로 보면 무슨 얘기를 제가 하고 싶으냐면 80년대 PC의 등장, 90년대 인터넷의 등장, 2000년대 모바일 시대에서 인공지능 시대가 이제 막 시작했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챗GPT가 제가 보기에 인공지능을 10단쯤이라면 3단쯤의 맛을 좀 보여준 정도다. 그러니까 앞으로 끊임없이 이제 발전을 할 거고 세계 패권이 거기서 결정이 되고 시장이 결정이 된다. 그게 이제 배경이고, 그러니까 우리한테 반도체와 소부장의 기회가 된다. 이 말씀을 오늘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오픈 AI라는 회사가 있는데 샘 앨트만하고 일론 머스크가 세워졌는데 둘이 사이가 나빠졌죠. 너무 이권이 있으니까 둘이 사이가 헤어졌는데 오픈 AI가 요즘 오픈이 아니라 closed AI가 되죠. 이제 본격적으로 돈벌이를 시작을 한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누구나 쓰게 해주겠다고 사실 시작했는데 사실은 돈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써주겠다. 패권을 따라와라 하고 샘 앨트만이 한국도 와서 장사하고 갔죠. 이거 녹화되고 있나요? 자, 어쨌거나 거기에 이제 들어가 보면 이제 생성형 AI가 있는데 거기 이제 사람처럼 말도 하고 글도 써주고 그림도 그려주고 3세대 4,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영화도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이제 DALL-E라는 기능이 있는데 맛배기로 보여준 거죠. 한 달에 10달러인가 주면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런 문장을 넣습니다. 역동적인 초상화를 그려줘라. 살바도르. 이 사람이 스페인 출신의 초현실 화가라고 그럽니다. 뭐 변기 들고 다니고 뭐 이런 사람인데, 근데 반쯤 얼굴이 로봇으로 그리라고 하면 이렇게 한 1분이면 그려줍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인간도 그릴 수 있지 않느냐? 그릴 수 있죠. 근데 저는 못 그립니다. 이거 그리려면 아마 홍대, 미대 10년은 다녀야 될 거고요. 이거 하나 그리려면 하루 종일 그릴 거예요. 근데 탁 그릴 수 있거든요. 그 정도로 우리 이 사람들이 생성이라는 말을 써요. 왜 그러냐면 어차피 크리에이션, 창조는 신만이 할 수 있다고 이 사람들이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런데 generation은 뭐냐? 모방, 변형, 융합이거든요. 근데 인간의 하는 창작 활동의 99.9999% 다 사실 남의 어디서 본 거 다시 재생하는 거예요. 재편집하고. 그게 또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경우는 아주 극히 드뭅니다. 근데 이제 인간의 하는 중요한 활동 중에 하나인, 인간을 규정짓는 활동 중에 하나인 언어, 창작 활동을 우리 인간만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한테 살짝 놀람을 주는 거죠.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그 오픈 AI의 조회수라 그러는 게 등록자 수가 이제 정체된다 그러는데 저는 이건 B2B 비즈니스라고 봅니다. 이 사람들이 직접 회비 받아서 돈 버는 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같은 데 들어가서 파워포인트도 그려주고 보고서도 써주고 이메일도 써주고 종합적으로 저를 대행하는 비서가 하나 생기는 이런 식으로 하고 우리는 그거 쓰면서 돈 주고 돈 주고 이렇게 관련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하는데 결론부터 미리 말씀드리면 너무 돈이 많이 들어요. 이 사업을 하는데 아마존이든 구글이든 마이크로소프트 왜냐? 반도체가 너무 들어간다. 그리고 두 번째 전기요금이 두 번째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는 반도체를 값싸게 만들고 전기요금을 값싸게 만들면 우리가 기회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어떻게 그 생성하느냐고 보면 이제 입력으로 corgi라는데 이제 다리 짧은 강아지인데 playing, flame, throwing 기타 뭐 불길 속에서 기타 친다 이런 걸 넣으면 이거를 암호화해서 우리가 인코더라고 하는데 암호화하고 글로 된 텍스트 암호를 그림 암호로 바꾼 다음에 이거를 그림으로, 지금 생성 모델은 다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반도체 전공인데 한참 진짜 3달을 혼자 수식을 따라가 봤어요. 그래서 어느 날 번뜩 들었어요. 이게 뭘까? 왜 이렇게 암호화를 할까? 이 암호가 신의 언어다. 이렇게 생각. 오늘 종교 집회 아니고요. 국회에서 과학기술 반도체 얘기하는 건데 종교적인 신념이 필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는데 하여튼 하도 컴퓨터가 발전, 컴퓨터라는 게 뭐냐면 GPU하고 메모리인데 알고 보면 앞에서 얘기하셨지만 메모리가 더 중요하더라고요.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계산하는데 time delay를 주고 전력 소모를 하는데 메모리가 더, 그래서 HBM이 등장했잖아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2010년도 저하고 하이닉스하고 AMD가 시작한 게 HBM1이었어요. HBM2는 삼성하고 엔비디아하고 했는데 HBM3부터는 저희 연구실하고 하이닉스하고 했어요. 여러분 지금 누가 위너인지 알죠? 근데 삼성이 저를 안 찾아와요. 연구비를 주는데 딴 걸로 줬어요. 그래도. 왜 그러니까 자존심이 상한 거예요. 근데 왜 그랬냐면 AMD, 엔비디아가 이걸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제 1024개 채널 이제 GPU하고 메모리 bandwidth가 중요한 거니까 그렇고 이제 개수를 늘리려고 이제 TSV를 이렇게 쌓았는데 삼성은 그 비싼 반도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모바일 시대만 바라본 거예요. 아, 여기 몇 달러 몇 센트. 근데 하이닉스는 왜 저희하고 AMD하고 이랬느냐? 쫓아가는 기업이니까 뭐라도 기회가 있으면 하는 거예요. 이게 항상 이제 2등과 1등이 뒤집어지는 건데, 그래서 요즘 이제 삼성이 조금 정신 차렸을는지는 모르겠는데, 메모리 D램은 항상 이래야 된다는 고정관념에 좀 빠져 있었던 거예요. 이거 꼭 전해주지 마십시오. 삼성 커뮤니케이션 부사장님 안 오셨죠?
예, 안 오셨죠? 예. 그래서 제가 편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왜 HBM이 저러냐? 이 GPU하고 인공지능, 메모리 인공지능 하는데 이건 일종의 행렬 계산입니다. 행렬 계산은 CPU하고는 달리 병렬 계산이, 우리 학생들 행렬 배웠죠? 예. 아유, 강의하는데 행렬 얘기하는데 끄덕거리는 진짜 반갑습니다. 보통 뭔 얘기인가? 벡터도 요즘 몰라요. 수 2에서인가 빠졌대요. 고등학교 수학에서. 미적분 배울 필요 없다는 게 요즘 제 생각은 디지털 시대에는. 이산수학을 해야 돼. <laughs> 5분. 행렬 계산하려면 병렬 계산이거든요. 줄을 잘, 옆으로 이제, 차선, KTX 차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몇 차선이 중요한 거예요. 1024차선인데 HBM은 그 입구가 많은 거죠. 근데 이게 앞으로 저는 10만, 100만 간다고 보는 거예요. 이제 PIM이라는 뭐 메모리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하고 생각이 다르죠. 여러분들 저한테 줄을 주실지 줄을 쓰실 때 저쪽으로 줄을 쓰실 때 이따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계산과 메모리의 헤게모니가 어디로 가느냐. 저는 이 소프트웨어 우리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메모리가 갖고 올 수는 없고 메모리하고 공존하는 방식, 병렬화, 그게 패키징이라고 이렇게 보고, 패키징이 기회가 있고 아마 10년 지나서 산업체의 경쟁력은 패키징에서 갈라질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DALL-E 보고 그림을 그리라 그러면 바로 이렇게 또 새로운 그림 형태로 그려집니다. 바로바로. 이거는 뭐냐면요. 저희 연구실에서 HBM 4, 5, 6 시리즈를 지금 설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만들지는 않고 이제 디자인만 하고 시뮬레이션 통해서 얼마나 계산량이 되느냐, 열이 얼마나냐 이런 걸 하는데 그 설계를 인공지능으로 해보고 있어요. 대학원생 한 박사 1년차 정도로 하더라고요. 근데 컴퓨터가 우리가 GPU가 한 10,000대쯤 있으면 칩 전체를 인공지능으로 할 텐데 그중에 특수 문제만 끄집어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 반도체 HBM을 인공지능으로 설계해 보는 거예요. 인간이 별로 할 일이 없죠. 근데 저와 같은 연구하는 데가 미국의 이제 시납시스 이런 이제 EDA 회사가 이제 그런 거를 하는데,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는 애플이나 뭐 구글에서 영주권 들고 이제 스카우트하러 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거는 대학원 수업에서 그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짜야 되잖아요. 그 코딩을 챗GPT로 해봤습니다. 챗GPT가 코딩할 줄 알거든요. 같은 언어 계열이에요. 다음에 불러주시면 챗GPT가 어떻게 코딩을 할 줄 알게 된다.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거에 big picture가 있습니다. 그거 이제 뭐 이런 오픈 사이트 뭐가 있어서 사람들 끌고 뭐 공유 경제가 사기 경제라는 게 언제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하여튼 챗GPT가 말로 코딩을 또 우리가 명령하면 프로그램도 짜주고요. 학생이 짜준 코딩을 고쳐주기도 해요. 커멘트 짜기도 하고 바꿔주기도 하고. 그래서 대학원 수업에서 챗GPT하고 협업해서 코딩을 짜서 인공지능을 돌려서, 여러분 SPICE 시뮬레이션이라는 거 들어본 적 있나요? 수업에서 하시죠? 우리는 알아요. 이쪽 분들은 그거 시뮬레이션 하지 않고 그냥 인공지능이 그냥 찍어내요. 그림을 파형을 그려내는 거예요. 예. 그거를 코딩하는 것조차도 말만 잘하면 챗GPT가 해준다는 거죠. 이렇게 진짜 이렇게 이게 이제 심화되면 이게 왼쪽이 챗GPT가 그린 거고요. 하고 코딩한 거고 오른쪽이 대학원생 휴먼인데 이거 카이스트 학생입니다. 예, 그런데 보면 이 임피던스가 낮을수록 좋은 건데 거의 비슷하지 않나요? 얘는 정말 학비도 줘야 되고요. 가끔 밥도 사줘야 되고, 갑질하면 안 돼요. 그죠? 얘는 뭐 전기만 넣어주면 돼요. 예. 자, 근데 이제 인공지능이 이제 그러면 챗GPT 5, 6 가면 어떻게 될 거냐? 지금은 말만 하는데 표정, 눈치까지 있는 거죠. 내 표정까지 다 알아도 오감을 가지고 뭐 여러분들 비서가 있으시다 그러면 말귀 잘 알아듣고 눈치 있으면 최고 아닌가요? 일일이 다 가르쳐줘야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저는 보면 챗GPT가 교육, 의료, 금융, 문화, 유통, 생산, 법률, 국방, 정치까지도 할 것 같고요. 가짜뉴스 만들어가지고. 근데 이런 걸 주도하는 산업이 이제 플랫폼 산업인데 여기 숨겨진 게 이제 국방 산업이고 인공지능이 자동화, 효율화, 무인화, 종속화, 경쟁력이 원천이. 그래서 미국, 중국이 인공지능으로 싸우는데 알고 보니까 인공지능을 통제를 하려면 데이터 통제, 알고리즘 통제는 못해요. 중국한테 유일하게 통제할 수 있는 게 반도체 GPU와 메모리더라. 그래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평택 공장까지 왔다 갔다 하고 저한테 알려주진 않았어요. 이제 금방 그만둬야죠. 너무 시간. 자, 그런데 인공지능 때문에 강력한 행렬 계산이, 우리 나와 같은 10억 인구의 1대1로 인공지능 모델이 트레이닝이 돼야 되고, 걔가 뭐 그림 그릴 줄 알고 바둑 모두 해야 되니까 엄청난 계산량이 필요한데, 그래서 데이터 센터에 이제 집중돼야 되는 거죠. 우리 핸드폰에 올라가기는 너무 이게 성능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에 이제 집중하게 되는데, 컴퓨터 용량이 매 2년마다 2배씩 늘어났는데 최근에는 3.5month마다 2배, 여러분 적으십시오. 2030년부터는 매 두 달마다 2배씩 될 것이다. 그러면 지금 한국 메모리 반도체가 100조 정도 하거든요. 한 20조가 수입률이라면 10년, 20년 후에는 1000조가 될 것이다. 그런 나라를 우리가 뭐라 그러면 천조국이라고 그러고요.
그런 나라에서 세금이 한 300조를 삼성전자가 내주면 우리 연금 문제 없고 학생들 다 결혼시킬 수 있어요. 아파트 해서 가지고 취업시킬 수도 있고. 근데 하여튼 이 강력한 컴퓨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엣지보다는 저는 데이터 센터 중심으로 반도체가 발전할 거라고 보고요. 자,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뭐냐? 너무 전기 소모가 많은 거예요. 속도가. 그래서 줄일 수 있는 게 이제 트랜지스터 사이즈를 줄이는 거. 그래서 인텔, 삼성, TSMC가 싸우는데 1나노미터까지 가면 문제가 뭐냐면 원자 레벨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전자공학이 아니라 원자공학을 해야 돼요. SPICE 시뮬레이션이 아니라 슈뢰딩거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자공학, 원자공학은 뭐냐면 1과 0이 구분이 안 돼요. 그게 양자 컴퓨팅인데 우리 디지털은 1과 0이 정확하게 구분돼요. 그러니까 이 1나노미터 근처까지 가면 더 이상 반도체의 발전이 정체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고 이 비용도 감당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스, 그 두 번째 그래서 제 생각은 프로세서와 메모리가 분리되어 있는데 이 거리를 가깝게 하고 차선을 넓히는 수밖에 없다. 그러면 GPU와 메모리를 한 방법은 프로세서 안에 메모리를 집어넣는 방법. 그게 이제 미국의 세레브러스라는 이제 국방성 AI 컴퓨터 회사인데요. 웨이퍼 한 장이 20억이에요. 또 하나는 메모리 안에 프로세서를 집어넣는 방법이 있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두 개가 주상복합 건물로 가는 게 일단 현실적인 방법이다. 그렇게 한 거고요. 이게 10년 전에 하이닉스하고 했는데 16개 쌓았는데 주상복합처럼 쌓고 구멍을 뚫으면 이게 10만 개씩 이상 구멍을 뚫을 수 있으니까 GPU하고 메모리 사이에 얼마든지 데이터 빨리 주고받을 수 있고요. 처음에는 일드 얘기, 뭐 코스트 얘기 했었어요. 요즘 그거 없고 들리는 소문에 HBM 그 수요 때문에 삼성하고 하이닉스가 장비를 뭐 10배는 주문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생긴 건데 이게 지금 A100, V100인가 엔비디아 주가가 오른 이유고 여기가 메모리고 그리고 이 기판이 또 실리콘입니다. 패키징. 과거에는 PCB 썼는데 그게 안 되거든요. 열팽창 계수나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차선을 1024인데 이게 결국 저는 10만, 100만 갈 거라고 보고요. 언젠가 HBM이 GPU 위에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은 더 성능이 10배 좋아집니다. 그러려면 써멀 문제, 여기서 수 킬로와트 열을 빼내는 냉각 기술이 핵심 기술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갖고 이게 그 엔비디아에서 나오는 A100 주상복합 건물 같죠. 여기가 아파트고 여기가 신세계백화점, 우리 동네 신세계백화점 들어와 삶의 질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지하에 주차장 이런 infrastructure 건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packaging HBM이 계속 시장 수요가 늘어날 것 같고요.
저는 10년쯤 후에 엔비디아가 저희 연구실을 찾아와서 이런 packaging 하자고 그럴 것 같아요. 12인치 웨이퍼 한 장에 GPU, CPU, HBM, DDR, FPGA가 한 패키지 위에 올라가는 거죠. 주상복합으로. 이거에서 이거 하나가 슈퍼컴퓨터가 되는 시대가 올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packaging이 이렇게 중요한데 보면 ASE가 42, 이게 대만 회사거든요. 암코는 미국 회사고, 그 다음에 한국 회사가 없어요. 후공정이라고 너무 후지다고 생각한 거예요. 제가 후자 빼라고. 이게 그래갖고 삼성이 최근에 이름을 advanced라고 영어로 바꿨죠. 예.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무어스의 법칙은 끝났고 소프트웨어와 패키지가 이 경쟁력을 살릴 것이다. 미국은 소프트웨어로 이 죽인 놈도 살리고 성능을 좋게 하는 거하고 우리는 packaging밖에 남는 게 없을 것이다. 이건 미국 회사인데 12인치 웨이퍼 전체가 한 개의 칩입니다. SRAM이라 D램을 안 쓰고 SRAM이라는 바닥 위에 트랜지스터 넣었고요. 이 packaging 회사가 한국 회사입니다. 저희하고 같이 하는 회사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packaging이라는 그 분야가 우리나라 파운드리와 메모리도 살려주지만 이게 소재 부품 장비의 기회다. 이 말씀을 드리고 특히 IO 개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bonding, 뭐 underfill, 뭐 이런 새로운 장비들이 계속 필요합니다. Hybrid bonding, TSV, underfill, silicon interposer, thermal material 이 분야가 막 한데 이 분야를 들어가자. 아직 일본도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데 우리가 이 분야를 들어가면 소부장 업체의 기회가 있다. 그런데 더 이상 추격형 뭐 국산화해서는 안 되고 선도형으로 가자. First나 only나 best만이 살아남는다. 인공지능 기회를 살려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1983년에, 84년에 석사를 했었어요. 그때 플라즈마 장비를 제가 국내에서 맨 처음 만들었어요. 놀랍게도. 그런데 주성 엔지니어링이 1986년입니다. 이거, 램 리서치, 미국의 램 리서치가 1900 같은 시기에 시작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누군가 또 펀딩을 대주고 막 이랬으면 램과 같은 회사가 돼. 그래서 지금이 바로 변곡점에 지금이 기회다. 이 말씀을 드리고 우리나라의 운명을 결정하는 애치슨 라인이 인공지능 반도체 소부장 photoresist에서 결정된다고 말씀드리면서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